상품성평가 팔십구 회입니다. 팔십구 회는 일 페이지부터 다시 나간다고 했습니다. 네, 팔십구 페이지 일 페이지부터 다시 나갈 겁니다. 이거는 십 분 안에 끝내가지고 간단하게 할 겁니다. 이제 일 페이지부터 나가는데, <clears throat> 이번에 이제 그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날 처음에 내고, 그 다음에 칠월 십팔일 날 다시 개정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목차가 있고요. 어, 목차가 십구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육십 페이지 되어 있고요. 삼 페이지는 모의경매입니다. 요번에 십오 분 끝나고 나면은 전자식 모의경매, 수지식 모의경매를 그 사진과 제품 내역을 호창 말로 하면서 엔터, 어, 낙찰은 엔터, 유찰은 에프 십이로 하면서 연습을 할 겁니다. 그 수지식 모의경매도 육성으로 응찰하여 낙찰, 유찰을 결정한다. 이렇게 어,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처음에는 그, 어, 바지락이죠. 백합조개, 백합조개, 그 다음에 방어, 그리고 수직 모의경매 문제입니다. 어, 십삼 초 내 판단해 가지고 이제 바지락이네요. 그리고 절대 저 자판기 불사용하며 말로 호청하여 판정한다. <clears throat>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제 헷갈려 버리더라고요. 이제 그 산지 경매사하고 좀 다른 면이 좀 있어갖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능성어입니다. 능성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일, 이, 아, 삼, 사, 오, 육, 칠, 팔, 구입니다. 그죠? 네, 이거 십이 페이지 있습니다. 그리고 포준국액의 거래 단위가 있습니다. 거래 단위 중에서 아, 이게 좀 빠지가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다음에 여야 되는데, 어, <clears throat> 저도 이제 고, 고, 하다 보면은 <clears throat> 아, 어, 포준국의 표시 방법이 있거든요. 어, 이걸 그 한 페이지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 몇 페이지 빠졌냐면은 어, 삼 페이지 포준국액이 있고요. 어, 이 페이지하고 이거는 카피를 그 사 페이지하고 이 차 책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오 페이지하고 어, 그 다음에 구 페이지를 제가 사진을 찍어서 올리, 올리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예, 이거 이 차, 어, 기출문제가 있었거든요. 이걸 제가 요번에 이 차 모의고사 여야 되는데 원래는 였는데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조금 무리수를 지금 떨 상황이 안 돼가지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 다시 십이 페이지입니다. 십이 페이지에 보면 거래 단위에서 페루, 생굴, 바지락, 고막, 피조개, 우렁생이가 있습니다. 생굴은 영 점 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바지락 삼, 오십, 이십 킬로그램, 고막, 피조개, 우렁생이는 삼, 오, 십 킬로그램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선어로는 양태, 수조기, 숭어, 지치, 핫살, 오징어, 도라, 도다, 도다리가 삼, 오십입니다. 그리고 표준 그 거래 품목은 문어전어입니다. 삼, 오십, 십오, 이십 킬로그램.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서대 조피볼락, 어, 병어는 삼, 오십, 십오입니다. 고등어 오, 팔십, 십오, 십육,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오징어 대구 오, 팔십, 십오, 이십 킬로그램, 백, 백조기 삼치 오, 칠십, 십오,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clears throat> 예, 저도 지금 아, 여러 가지 이제 고민을 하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이거 이제 원래 가지고 있는 책에서 아, 추가가 저번에 사진 찍어서 올려주고 막 그랬, 그랬잖아요. 그죠? 추가가 많이 되었다. 아, 원래 이제 빠진 거 다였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되고. 예, 그리고 가자미 삼, 오, 칠, 십 킬로그램, 넙치, 강어 십, 십오, 이십 킬로그램, 맹태 오십, 십오, 이십, 조기, 가오리, 곰치, 넙치 십, 십오, 이십 킬로그램. 이것도 이제 경매사 기출이었죠. 부세 오, 칠십, 그리고 민어 팔십, 십오, 이십입니다. 놀래미 오십, 십오, 멸치 삼, 사, 오십입니다. 자, 상단 적용 외에는 오 킬로그램 미만 최대 거래 단위 이상, 어, 등의 경우 거래 당사자 간의 협의 및 시장 유통 여건에 따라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포준거래의 특례 규정입니다. 포장규격과 등급규격이 제정되어 있지 않은 품목 또는 품종은 유사 품목 또는 품종에 어, 포장규격 또는 등급규격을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어, 거래단위입니다. 거래단위고 이제 저 페이지까지도 정리해 가지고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거는 좀 어떻게 할 거냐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에 <clears throat> 이 차 가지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삼 페이지가 있거든요. 삼 페이지에 아, 포준규격, 포준규격이란 이 고시에서 정한 포장규격, 등급규격에 맞게 출하하는 수산물을 말한다. 다만 등급규격이 제정되어 있지 않은 품목은 포장규격에 맞게 출하하는 수산물을 말한다. 이거는 저, 어, 일단 카피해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이거, 이 강의 끝나고. 포장규격이란 거래단위, 포장치수, 포장재료, 포장방법, 설계, 표시사항을 말한다. 등급규격이란 일 개인데 수산물의 품종별 특성에 따라 형태, 크기, 색택, 신선도, 건조도 또는 선별 상태 등 품질 구분에 필요한 항목을 설정하여 특상 보통으로 정하는 것을 말한다. 거래 단위란 수산물의 거래 시 포장에 사용되는 각종 용기 등의 무게를 제외한, 제외한 내용물의 무게 마리수를 말한다. 포장 치수란 바깥쪽, 포장재 바깥쪽의 길이, 너비, 높이를 말한다. 제외한 바깥쪽 이런 게 이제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포장이란 산물 또는 속포장한 수산물의 수송을 주목적으로 하는 포장을 그 포장이라 한다. 여기에 이제 있는 소비자의 구매액이 틀린 겁니다. 또, 또, 또 옮기면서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포장이란 아, 산물 또는 속포장한 수산물의 수상을, 어, 수송을 주목적으로 하는 포장을 그 포장이라 한다. 속포장이란 소비자가 구매하기 편리하도록 그 포장, 그 포장 속에 들어있는 포장을 말한다. 포장 재료란 수산물의 포장 안에 사용되는 재료로서 식품위생법 등 관계 법령에 적합한 골판지 피피, 피, 피에스, 피피피, 씨 등을 말한다. 수산물의 포장 거래 단위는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십오, 이십 킬로그램 기본으로 하고 이게 문어전어입니다. 다만 형태적 특성 및 시장 유통 여건에 고려한 어종별 포준 거래 단위는 별표와 같다. 이제 이거를 보는 건데 오 킬로그램 미만 최대 거래 단위 이상 등 포준 거래 다, 포준 거래 단위 이외의 거래 단위는 거래 당사자 간의 협의 또는 시장 유통 여건에 따라 사용할 수 있다. 포장 치수, 한국산업 어, 규격에 따라 발포, 뭐 플라스틱 뭐 등등등 뭐 이거 뭐 적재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것을 우선 적용하고 이렇게 말이 있습니다. 포장 치수.
포장 치수의 허용 범위는 골판지 상자 또는 발포 포, 어, 폴리스틸렌 상자 피에스의 포장 치수 중 길이 너비의 허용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로 한다. 골판지와, 어, <clears throat> 피에스입니다. 발포, 어, 폴리스틸렌 상자입니다. 그물망, 직, 어, 직포제 포대, 피피대, 폴리에틸렌대, 피대 등의 포장 치수 허용 범위는 길이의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넓이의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지대의 경우에는 각각 길이 넓이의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한다. 속포장의 규격은 사용자가 적정하게 정하여 사용할 수 있다. 포장 방법, 포장 방법, 포장의 내용물이 흘러나오지 않도록 해야 한다. 포장 설계는 케이에스티 일공공사 골판지 상자 형식에 따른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골판지 상자는 포장 방법. 그리고 등급 규격은 수산물 종류별 등급 규격 별표 오와 같다. 열 가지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 포장 규격의 특례. 아, 여기 등급규격 십 조는 등급규격에 정해진 품목 중 발포, 발포 플라스틱, 어, 폴리스틸 상자 피에스 포장이 가능한 품목은 별표 이에 정하는 포장규격을 사용할 수 있다. 포장규격의 특례, 포장규격 또는 등급규격이 제정되어 있지 아니어, 않은 품목 또는 품종은 유사 품목 또는 품종의, 에, 품종의 포장 규격 또는 등급 규격을 사용할 수 있다. 포장 규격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다른 거 빼고요. 별표 사. 포장규격품 출하는 자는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시행규칙에 따라 포장규격품 문구와 함께 품목, 산지, 등급, 생산자, 생산단체, 어, 명칭, 전화번호를 포장 외면에 표시한다. 다음 품종을 표시하여야 하는 품목과 무게, 마리수는 표시방법 아래와 같다. 표시 양식, 품목, 산지, 등급, 무게, 마리수, 생산단체, 킬로그램, 이름, 어, 전화번호. 무게는 반드시 표기하고 필요한 마리수를 병기한다. 일반적인 표시 방법. 표시 사항은 가급적 한 곳에 일괄 표시한다. 품목의 특성 등 포장지의 종류 크기에 따라 양식 크기와 글자 크기는 임의로 조정할 수 있다. 이 포장 외에 추가 포, 어, 표시사항이 있는 경우 추가할 수 있다. 원장상, 어, 생산지 표시는 농수산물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령 시행령에 따른다. 네, 이런 식으로 있고, 그 다음에 북어 등급 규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등급 규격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이거 끝나고, 어, 사진을 찍어서, 어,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어, 여기가 이 차가 있지만 제가 이제 이 차까지 그 팔십 선에 들어가 있거든요. 있지만 요거는 기출문제였습니다. 기출문제인데, <clears throat> 이거가 강의를 많이 했죠. 이게 책에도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팔십 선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때 생각하기로 하고, 이거는, 어, 이 상품성 평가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끝나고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삼 페이지입니다. 수산물 특사, 수산 특산물의 기준, 어, 수산물의 품질 인정, 예, 인정은 장한다. 그러고 나서 요번에, 어, 벌금 확정, 어, 취소된데 품질 인정이요. 일 년 내에는 다시 신청, 어, 신청 신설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신설 못한다. 신청 못한다. 그 다음에 이제 품질 인정 기간의 지정, 어, 돼 있고요. 변경받은 날로부터 십 일 내에 한다. 이것도 강의했지만 요번에 또 수품사에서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해수부 장관은 통지 아니하면 자동 연장 등 끝난 날에 다음날 자동 수리된다. 그것도 신설이 됐고요. 이렇게 나와서 인정 유효기간, 아, 그게 없네. 또 있는데. 그 다음에 특산물이고요. 특산물도 중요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앞으로 강의를 어떻게 하겠다 이런 시간만 봤습니다. 예, 그 다음에 삼십삼 페이지 보면은 포전국외품이 출하가 있거든요. 품목, 산지, 품종, 생산연도, 등급, 무게, 생산자, 생산단체 명칭, 전화번호. 단 생산연도는 공, 곡류만, 어, 곡류, 쌀 같은 거 있잖아요. 곡류만 해당되고, 어, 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는 수산물에는 생산연도가 삭제되었습니다. 이거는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예, 이런 식으로, 어, 진행할 겁니다. 십삼, 십사, 십오. 그리고 나서 십육 페이지는 수산물과 수산 특산물의 품목별 품질 기준이 있습니다. 어, 어, 전체 이제 검사를 보는데 수가 다섯 개 이상, 미가 두 개 이하, 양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수산물, 수산 특산물에는, 어, 총 열한 개가 있는데 건제품, 연장품, 해조류, 횟감용 수산물이 있습니다. 횟감용 수산물에는 신선냉장품, 냉동품, 냉동수산물, 특산물에는 조미가공품, 해조가공품, 어, 훈제품이 있고요. 해조가공품 안에는 마른 다시마한, 마른 다시마 가립, 이 구분하는 것도 경매사에서는 시험이 놓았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수산물, 특산물 중에 건제품입니다. 마른 오징어, 마른 옥돔, 마른 멸치, 아까 전에 황태, 황태포, 황태채, 마른 한치, 그리고 굴비, 이것도 기출이었죠. 이십 센티미터, 아, 그리고 칠십 점 영 수분이죠. 그 다음에 마른 굴, 마른 굴, 굴, 마른 홍합 삼 그램 이상 이십 점 영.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마른 멸치, 대멸, 중멸, 소멸, 자멸, 세멸, 칠칠, 오일, 삼일, 이칠, 십육 밀리미터 이상 십육 밀리미터 미만이 세멸입니다. 수분은 삼십 점 영, 세멸은 삼십오 점 영. 머리가 없는 것 또는 크기가 다른 것 혼입률은 오 퍼센트 미만, 진구수 그램당 천입니다.
마른 오징어는 우리가 많이 마른 오징어, 덜 마른 오징어도 있죠. 마른 오징어, 덜 마른 오징어는 크기도 다릅니다. 덜 마른이 크겠죠. 팔십 그램 이상. 마른 오징어는 팔십, 육십. 수분은요 이십삼. 덜 마른 건 오십입니다. 거의 두 배가 돼버렸죠. 예, 이런 거 구분하시고. 마른 옥동, 뭐, 그 다음 황태, 황태포, 이런 거, 마른 한치, 덜 마른 한치, 예, 마른 한치도 사십, 덜 마른 한치 육십 그램 이상, 삼십오, 오십. 마른 꽃새우는 중량 크기는 없고요. 꽃새우니까. 아, 수분은 이십 점 영, 받침품 포함 크기가 다른 것은 혼입률 오 퍼센트 미만. 예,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십팔 페이지까지인데, 그 다음에 이제 염장품이, 수산물 염장품입니다. 간미역, 간 다시마, 간고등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 <clears throat> 어, 십팔 어, 페이지까지 해가지고 마치겠습니다. 자, 새롭게, 어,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개념으로 지금 강의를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십육, 십육 점 공 오. 네, 이렇게 해서, 어, 상품성 평가를 마치고 팔십구 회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대로 사진 찍어서 바로 지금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